이번 개관식은 특별한 인연이 된 분 작가님과 또 오명식 작가님 두 분의 초대로 인해 개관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주 머리카락 오명식 작가님은 미용인이시며 또 위원회 부위원장이고 또 학생을 지도하는 교수님이십니다. 뛰어난 감각으로 제주 4.3을 겪은 고단했던 삶을 살아오신 부모님의 마음을 그림으로 표현하여 제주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작가님이십니다. 이번 대전 전시를 위해 제주에서 작품을 차량을 싣고 배를 이동해서 본인께서 직접 전기 설치를 하고 모든 것을 손수 제작하셨던 분이시기 때문에 작품을 감상하실 때 여러 가지 주의 깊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래전부터 미용과 예술 부틱, 호텔 갤러리를 생각해오고 그 부분이 현실로 이루어진 거에 대해서는 감회가 새롭고요. 각 분야의 최고의 훌륭하신 분들과 함께하게 되어 벅찬 마음을 표현합니다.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갤러리 관장 송현주 올립니다.